아무 gender your baby 아 uh, son boy It's yes boy, boy. boy yes l a ke kamu kamu foggy 어 uh, I hope <웃음> <웃음> 지금 택배 보낼게 있어서 아, 며칠 전에 갔던 샌프란시스케어에 가고 있습니다 어, LBC라는 회사에 가서 택배를 보낼 거예요 어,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저희 사무실에 매일 택배 아저씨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어, 택배 보낼거 있으면 사무실에 놔두면 택배 아저씨가 매일매일 가져갔었는데 아 여기서는 택배 보낼 때 택배사로 제가 직접 갑니다 어, 여기는 택배비가 어, 싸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어, 뭐 교통도 좀 안좋고 또 섬이 섬이 많다 보니까 뭐 비행기로 가고 그래서 그런가 택배비가 싸지 않아요 그리고 택배비는 뭐 우리나라도 그렇겠지만, 뭐, 크기나 무게, 그리고 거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 예전에는 항상 선불로 제가 보냈었거든요. 요즘에는 착불로도 보냅니다. 캐시온 딜리버리랑 캐시온 픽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캐시온 딜리버리는 그, 받는 사람이 받을 때, 그 택배, 물건의 값이랑 거기다가 택배비 포함해서 그렇게 내는 거고요. 그리고 캐시온 픽업은 어, 받는 사람이 그 자기 집 근처에 있는 그 LBC 지점에 가서 찾는 겁니다. 찾을 때 돈을 내는 거예요 물건값이랑 어, 택배비까지 합쳐서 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캐시온 딜리버리나 캐시온 픽업을 하면 어, 여기서 제가 선불로 내고 보내는 것보다 택배비가 훨씬 쌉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훨씬 싸요. 그리고 이제 받는 사람이 돈을 내고 물건을 받으면 그 돈이 제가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어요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돈을 제 계좌로 바로 들어오게 입금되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받고 돈을 지불하면 LBC에서 연락이 오면 LBC로 가서 돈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계좌가 없고 페이가 계좌가 있어서 항상 페이 계좌로 돈이 들어오게 합니다 한참, 어? 한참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이럴 수가... 문을 11시에 연다고 합니다. 아직 30분을 더 기다려야 돼요. 장볼 것도 있고 해서 어 장을 먼저 봐야 되겠습니다. 로빈슨 슈퍼마켓 가려다가 포디움이 한번 와봤는데, 질서 어, 있는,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네, 여기서 사면 될것 같습니다. 저희 네, 6명밖에 없습니다. 저 건물이 삼미구의 본사입니다. 오늘 네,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지금 2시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받은 사람 주소랑 제 주소랑 이렇게 쓰면 돼요. oh p d uh p p i same zero one. 1 sir anong gender your baby Ah, uh, son boy it's a yes, boy. Boy. boy yes lalake kamu kamo. pogi uh, i hope <laughs> <laughs> because i'm pang so no, you're pogi i'm pang you live here in the philippines for how long Now almost four years. Four years. Yes. 꽤 오래. 꽤 오래. Four thirty five. This is shipping fee. Now still no j i p n e y no bus, right? Yeah. How can you go? We a l k Walk. Walk. w a How many minutes? Oh, it's one hour. One hour. Uh, this girl is uh, one and a half hour. One and one half hour. Wow. Yeah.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See you again. 아까 그 아가씨가 얘기하는데, 며칠 전에는 6시간 기다린 손님도 있다고 하네요. 와, 진짜.